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리 여행에 갔다 온 뒤로 폭풍 육아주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쉬지 않고 컨텐츠가 꽉꽉 차 있더라고요. 저도 좀 기록적인 것 같아서 한번 공유드리려고 애들이랑 이렇게까지 놀을 수 있다, 연달아서 이렇게까지 놀아볼 수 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짜잇기 영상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날부터 보시죠.
맞아.
알죠 이거? 이게 제일 관심이 많네? 어린이집에서도 이런 거 갖고 놀았지? 자, 무슨 색깔로 열어볼 거예요?
아니요.
빨간 거요?
왜
아, 뭔데 뭔데 그게? 애기들 봐주셔서 감사해요.
뭐 보는 거 뭐 즐겁지 뭘. 근데 등도 닿네요. 근데 머리는 왜 안 닿아요?
머리가 어디 닿아야 돼요?
여기 이거 이거 여기 난 닿잖아요. 여기 머리가 닿는 곳이에요.
엄마는 키가 엄청 커서 머리가 더 높이 있잖아요. 어른이 되면 키가 쑥쑥 커. 후야도 밥 잘 먹으면 키 쑥쑥 클 거야. 엄마처럼 머리가 이렇게 위로 쭉 올라올 거야. 엄청 커요.
이거는 머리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머리 자르면 아플 텐데.
아, 자동이야. 아, 너네 왜 이렇게 시...
예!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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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기 있다 물고기.
보자, 있는 것 같았는데. 얘, 얘 오리. 던져봐. 유라 던져야 돼. 먹나 보자. 배부른가 봐. <laughs> 너무 많이 주나 봐. 어, 먹, 어, 먹으러 온다, 먹으러 온다. 먹었어.
자,
유라 던져야 돼.
물에다 뿌려줘야 돼.
물에 던져야 돼. 물에다가 올려줘. 이거 움직여서 봤어?
뭐야?
카피바라.
되나 봐.
오, 카피바라. 이거 봐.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유라, 유라, 아빠랑 같이 가야지. 일로 와. 우와.
우와, 무서워. <laughs> 율이 무서워.
왜 안 먹어?
옆으로 와. 여기도 있어. 그래.
알려줘, 여기도 있다고.
아,
아, 깜짝이야. 우와, 먹는다. <laughs> 우와.
어, 깜짝이야.
거북이 아니야, 만지지 마.
왜 만지?
그럼 거북이가 물 수도 있잖아.
울어?
어.
우, 우, 우요? 우야! 나 거북이야.
어, 거북이야? 거북이처럼 있어?
아, 울어.
먹이 줄까?
거북이? 거북이야, 거북이.
어이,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야?
거북이 오고 있어, 엄마한테.
거북아 어디가? 그냥
빨대가 너무 길어. 아. 콩 뛰어봐. 콩콩 뛰어봐. 점프, 점프 해봐. 괜찮아?
나 저기 가.
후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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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웃어보자. 할 수 있다. 오늘의 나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발리 여행을 다녀온 지 이제 이틀 차인가요? 하루 지났나? 이틀 지났나? 날짜 감각이 무뎌진 것 같은데 어제 애들이랑 같이 신발까지 사고 왔어요. 집 근처에 되게 큰 테마파크 같은 동물원이 실내로 되어 있는데 알고는 있었지만 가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바로 갔다 온 거고, 후가 여행을 제가 간 동안 영유아 검진도 했는데 강직성 평발인 것 같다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고서는 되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언제부턴가 자꾸 조금만 걷다가 보면은 자꾸 안아달라고 그러고 못 걷겠다고 힘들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제 접근기처럼 엄마 껌딱지인 건지 아니면 진짜 그냥 발이 그렇게 불편해서 그런 건지 제대로 된 검진은 나중에 예약해서 받아봐야겠지만 아무튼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좀 걱정이 돼가지고 발도 조금 더 편안한 신발을 고를 수 있도록 스타필드 가서 쇼핑도 하고 왔고 롯데월드를 가요. 바로 쉬지 않고 어, 오늘도 롯데월드를 가가지고 재밌게 놀다가 올 거고 아주 폭풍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고 주말까지 바로 양평으로 날아가게 될 거라서 아주 못한 것들을 몰아서 몰빵으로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이다. 좋습니다. 근데 몸은 힘들긴 한데 정신적으로 충전이 돼서 와가지고 파이팅하고 으쌰으쌰 하면서 지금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영상도 재밌게 봐주십시오. <laughs> 예.
우와, 멋지다. 뭐 하는 거야? 아, 신나.
내려.
그리고 세 번째 날은 목욕탕을 데려갔습니다. 목욕탕이랑 찜질방을 같이 갔는데 거기에 키즈 카페처럼 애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있고 점심 저녁도 거기서 사 먹거나 대체할 수가 있으니까 재밌잖아요. 컨텐츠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찜질방에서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재미있게 편안하게 보냈다.
그 후야, 그 열쇠 줘 이제.
왜?
그 잃어버릴 것 같아. 이따 줄게 다시.
엄마 물리칠 때 되면 알려줄게.
어, 물리칠 때 됐어.
아니야.
왜?
아직 안 나타났어, 용암 괴물이. 나타나면 알려줄게.
용왕 왜 안 나타났어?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무서워서 숨었나 봐.
친구들이 안 많으요?
안 많으면 나타날지도 모르지?
친구들 다 데려가야지.
어디가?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왜 혼자 갑자기?
아기 괴물.
왜?
어디요?
찜질방 가보자. 소금방 가보자. 소금방. 소금!
소중?
어, 소금으로 만들어진 방이야.
소정밥?
여기 소금방, 이거 봐. 헉, 소금방. 들어가 볼까?
네.
어, 가보자.
그리고 처음으로 애들을 각 찜질방에 한 번씩 데리고 들어갔다 나왔는데 후랑 율이의 어마어마한 차이를 느꼈습니다. 후는 뜨거운 바람을 일 초 만에 맞자마자 바로 백을 했고 율이는 소금방까지 들어가서 일 분 내지 이 분까지 버티다가 신기해하다가 나오게 되었다는 사실. 아주 재미있는 경험이었고요.
네.
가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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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짜자?
차가워. 차갑지?
몰라?
올라갈 수 있어?
네? 우리.
아.
어.
그 다음에는 제가 바로 아이들의 서로의 찐사랑을 확인한 뒤 양평으로 날아가게 되었는데요.
애기 수박 저기.
아추.
저기 저 애기 수박 동그란 거 보여?
애기 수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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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손가락 여기.
엄청 많어.
앉아서 따. 야야 이거 이거 따.
<laughs> 저거 와다다다 다 따봐 뭐야.
이거 따.
이야 하고 다 따봐 손으로.
야 이거 아니 아니 그렇게.
우와 쏟아진다. <laughs> 율이 말 엄청 잘해 이제.
어 그래?
율아 할머니 좋아? 좋아 해줘야지.
뭐야?
할머니 좋아 해야지.
난 엄마 좋아.
<laughs> 진짜?
할머니 사랑해 해봐.
할머니
아이고
말로.
살 할머니.
이뻐. 말해야지. 아 유라.
응?
할머니 사랑해 해야 돼. 아 아이 이뻐.
엄마 할머니. 할머니. 음.
알고 다니는.
이모.
누가?
이모.
예.
유라.
이모 해. 이모.
이.
이모.
장난친다 이제.
<laughs>
사랑해 해봐. 이모가 이거 장난감 사준 건데.
이모 다시 가져간다. 유리가 이모 사랑해 안 해서.
빨리 사랑해 해줘.
사랑해 해봐 이렇게. 율이 잘하잖아.
말로 말로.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 이모 사랑해 해야지.
아이 예쁘다.
율이.
장난치는 거 봐.
율이.
어, 어지러 어지러.
율이. 이모 좋아?
예.
오 알았어 알았어.
얼른 빨리 이걸로 해야지.
이 호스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빼고 먼저 이걸 해야 돼. 이걸 하고
어.
빨리 해, 빨리 해. 물 나올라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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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볼게 엄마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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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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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빨리 해주세요 해야지. 누가 엄마한테 빨리 해. 빨리 해. 그래.
근데 내가 막
야! 후! 야! 후! 야! 후! 야! 후! 야! 후! 야! 후!
그리고 정말 신기한 장난감을 하나 알게 됐는데 이건 이미 쇼츠로 올려서 저를 팔로우하신 분들은 다 보셨겠지만은.
좀 무서워요. 호야, 너 거기 있으면 물벼락 맞는다 근데?
어?
괜찮겠어? 좀 뒤로 가볼래?
일로 와봐. 이모 있는 데서 봐봐.
뒤로 가봐. 뒤, 뒤.
이모 있는 데서 구경해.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뭔가 연결된 것도 없이 오직 물의 힘으로 위로 계속 솟구쳐 올라가는 장난감인 거예요. 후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틀었더니
넌 안 들어오니? 넌 안 들어와! 진호 안 들어와!
재밌어하면서 무서워합니다. 가까이 안 와요. 예.
불편해하지 마, 그래.
조심하지 마.
중간에 이것도 같이 먹기. 계란, 맛있는 계란. 음, 엄청 커진 방아깨비.
진짜 열심히 놀아주느라고 이제 몸도 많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마무리로는 후랑유리가 저에게 병원놀이도 하고 치료도 해주는 따뜻한 영상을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후야.
이걸 하면 안 아파.
그래? 어, 유라 고마워. 후야도 고마워.
아파?
어디? 아니야, 거긴 안 아파. <laughs> 거, 거긴 안 아파. 엄마 열 안 나. 엄마 열 날 때 율이 그렇게 닦아줬지? 어, 고마워. 손도 잡아주고. <laughs> 너 짱이다. 고마워. 호도 해줘. 호 해줘.
그래요?
응, 괜찮아졌다요.
자유부인 시간도 좋긴 좋았는데 그 시간 이후에 또 아이들을 보니까 너무 반갑고 더 잘해주고 싶고 해가지고 저도 모르게 며칠 동안 내내 급발진을 했었던 일상인 것 같아요. 하루 정도는 그냥 집에서 눌러붙어 있을 수도 있었겠는데 <laughs> 이상하게 다음날은 이것도 해줘야지, 다음날은 이것도 해줘야지, 같이 이러고 놀아줘야지 라는 의욕과 열정이 너무 가득 차버려가지고 정말 꽉 찼던 며칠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름의 마무리 영상들을 조금 털어보면서 다음에는 피부관리 열심히 했었던 영상으로, 이렇게 뒤집어진 피부 어떻게 관리했는지 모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즐거운 삶을 사세요.